안녕하세요. 페이지처치 신재웅 목사입니다. 길을 걷다가 오랜만에 초등학교 때 친구를 만났다면 우연일까요? 꼭 만나야 됐던 필연이었을까요? 시계를 봤는데 11시 11분 11초인 거예요. 우연일까요? 필연일까요? 원하던 곳에 취업이 떨어졌어요. 우연처럼 한번 떨어진 걸까요? 아니면 그건 나에게 필연적으로 주어지지 않은 곳일까요? 내 이름, 내 가족은 우연일까요? 필연일까요? 우리의 삶은 우연으로 이루어졌을까요? 아니면 필연으로 이루어졌을까요? 볼펜을 사면 언제 잉크를 다 쓰게 될지 모릅니다. 종이 비행기를 날리면 어디에 떨어질지 몰라요. 우리의 삶은 필연보다는 우연으로 더 많이 이루어졌어요. 그런데 우린 어때요? 정해두잖아요. 몇 월엔 이거 하고 몇 살 땐 이거 하고 계속해서 뭔가를 하려고 정해놓는데, 정해놓는 거 중요합니다. 계획하는 거 중요해요. 그런데 아무리 우리가 정교하게 정해놨다고 하더라도 아주 사소한 우연 하나로 그 정교한 필연들, 내가 이루고 싶은 그 계획들과 필연들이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게 우리의 삶의 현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뭔가를 정해놓고 뭔가를 필연적으로 이루고자 하더라도 아주 사소한 우연에 우리의 삶이 무너지기 때문에 그때 우리는 이런 생각합니다. 그게 내 필연이라고 생각해요. 아, 이거는 나에게 주어진 게 아닌가 봐. 이건 내 뜻이 아닌, 하나님 뜻이 아닌가 봐. 필연적으로 주어졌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삶은, 이 세상은 우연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정해진 게 없어요. 얼마든지 바꿀 수가 있습니다. 나아만은 장군이었어요. 장관까지 올라가요. 얼마나 승승장구했던 삶이에요. 그런데 그가 갑자기 나병에 걸려요. 그의 계획에 나병 걸리는 게 있었을까요? 나병이라는 우연이 그의 필연을, 그의 계획을 다 무너뜨립니다. 그때 나아만은 군인답게 우연과의 싸움을 시작해요. 자기의 부인의 하인이 엘리사라는 사람이 병을 고칠 수 있을 것입니다 라는 말을 듣고 자기가 동원할 수 있는 모든 인맥과 모든 재물을 다 들고 갑니다. 아람 왕, 이스라엘 왕, 수많은 은과 금과 의복을 들고 나아가요. 그리고 결국엔 그 우연처럼 찾아온 나병을 고침받게 돼요. 그런데 그가 동원했던 인맥과 재물이 아니었어요. 엘리사를 만나거든요. 엘리사가 요단강에 7번 몸을 담그라고 해요. 그리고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 나았어요. 단지 이것만 했을 뿐이에요. 우리가 나아만이 돼서 요단강에 몸을 7번 담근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 온몸이 썩고 염증이 걸려 있어요. 그리고 요단강에 한번 풍덩 몸을 담가봅니다. 아무 변화가 없어요. 두 번째 담가봤어요. 뭔가 발가락부터 낫는 신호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낫지 않아요. 세 번째, 네 번째 해도 아무 이상 없었고 일곱 번째 몸을 담그자 그의 살이 완벽하게 변해버렸어요. 그가 이 우연처럼 찾아온 이 나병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기다렸던 거예요. 기다림. 아무 변화가 없어도 하나님이 말씀하시고 하나님이 정해놓으신 그때까지 잘 기다릴 수 있는가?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 우연을 이기고 필연을 세울 수 있었던 방법은 하나님의 때가 될 때까지 아무 변화가 없어도 계속해서 믿음을 가지고 기다리는 것. 노아가 방주를 다 만들고요, 배에 들어갑니다. 근데 7일 동안 비가 안 와요. 3일째 되는 날이면 보슬비라도 내리면 좋을 텐데, 4일째 되는 날이면 먹구름이라도 끼면 좋을 것 같은데 아무 이상 없었고 7일째 되는 날 비가 쏟아집니다. 여호수아는 여리고성을 돌고 있었어요. 7일 동안 돌면 그게 무너질 거래요. 5일째 되면 벽돌 하나라도 빠지면 좋을 거 아니에요. 금이라도 가면 좋을 거 아니에요. 아무 이상 없다가 7일째 되는 날 여리고성이 무너졌어요. 하나님의 때가 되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갔어요. 여러분, 물은 빈 곳을 다 채운 후에 흘러가요. 하나님의 때가 다 차야 은혜가 흘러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때까지 기다릴 수 있어야 돼요. 요단강에 7번 몸을 담그는 게 나병을 고치는 어떤 특정한 치료법이었을까요? 그러면 모든 나병 환자는 요단강 와가지고 7번 몸을 담그면 다 낫게 될까요? 그게 아니죠. 하나님은 나아만이 내가 취했던, 내가 생각했던 그 모든 방법들, 최고라고 생각했던 모든 인맥과 모든 재물들, 내 모든 생각과 계획들을 다 버리고 다 내려놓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그 말씀대로 행하는 모습을, 그 믿음을 끝까지 그것을 행하는 모습을 보고 싶으셨던 거예요. 저희 집 앞에 마을버스 정류장이 있거든요. 정말 듬성듬성 와요. 뭐 한 시간에 한 2대, 3대 정도밖에 안 와요. 그런데 저는 그 마을버스를 한 번도 기다린 적이 없어요. 왜냐하면 시간표를 알고 있거든요. 그냥 혼자 내 거 할 일 하다가 천천히 그냥 시간 돼서 나가면 그냥 버스가 바로 와요. 하나님의 때도 알면 좋겠어요. 그러면 기다리지도 않고 조급하지도 않고 불안하지도 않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다가 그때 돼서 준비하면 얼마나 편하고 평안하고 좋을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안 알려주세요. 하나님은 기다리게 하세요. 왜냐하면 믿음은 기다림이거든요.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는 분이거든요. 그런데 믿음은 기다림이에요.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때를 다 알면 믿음이 필요가 없죠. 믿을 이유가 없죠. 때를 다 알면 신뢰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을 보고 싶어 하세요. 예수님의 기적은 크게 세 가지인데, 병을 고치는 거, 자연을 다스리는 거, 귀신을 내쫓는 거. 이렇게 기적은 여러 개, 종류가 여러 개인데 방법은 딱 하나입니다. 말씀 하나로 하세요. 일어나 걸어라, 바다야 잠잠하라, 귀신아 나와라, 말씀으로 하셨어요. 그러면 예수님의 기적 중에 가장 큰 기적은 뭘까요? 5,000명이나 넘는 사람들을 먹이셨던 오병이어 사건이었을까요? 아니면 죽은 사람도 살리셨던 나사로의 부활 사건이었을까요? 십자가입니다. 오병이어는 5,000명 넘는 사람이고 나사로는 한 명 살리신 일인데 십자가의 일로 모든 사람을 살리는 일이 일어났어요. 그러면 그 십자가 사건도 예수님이 여전히 말씀으로 하셨을까요? 빌라도가 신문합니다. 그런데 그때 침묵하시고 아무 말씀도 아니하셨대요. 그 침묵이 가장 큰 기적을 만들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침묵을 경험할 때가 있어요. 그때 하나님한테 이렇게 기도하죠. 하나님 언제까지예요? 하나님 빨리 해주세요. 그런데 우리는 그 침묵을 기다려야만 합니다. 그 침묵이 가장 큰 기적을 만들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고 그 침묵을 기다릴 줄 알아야 돼요. 우리가 기도하는 대부분의 이유가 뭐예요? 기도라는 버튼으로 간주점프 누르는 거예요. 하나님 언제까지예요? 하나님 빨리 해주세요. 하나님 못 기다리겠어요. 그런데 간주도 있고 전주도 있어야 음악이 완성되는 거잖아요. 우리가 그런 모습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기다리게 하시는 이유는 우리의 삶을 더욱더 완전하게 다스려 주시려고, 완전한 하나님으로 더 하나님의 자녀로 온전해지라는 것. 하나님은 절대 늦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지나치게 서두르지도 않으세요. 우리는 믿고 맡기고 기다릴 뿐입니다. 어떻게 기다려야 될까요? 잘 기다리는 법은요, 안 기다리는 거예요. 그 기다림의 시간을 기다리는 시간으로만 보내다가 끝나는 게 아니라 그 시간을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으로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의 오늘을 어떻게 보내죠? 내일에 대한 걱정과 조급함과 기다리는 시간으로 우리의 모든 오늘을 소비할 때가 많이 있잖아요. 더 준비돼야 되고 더 연습해야 되고.
더 걱정해야 되고 더 조급해하느라 오늘 누려야 할 행복이 있고 오늘 누려야 할 은혜가 있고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있는데 그거 다 놓쳐버리고 오늘의 일상을 내일의 이상에 다 뺏겨버려요. 그거 하다가 오늘을 그냥 끝내요. 다 보내버립니다. 다 소비해버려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때 이루어지는 그때만 먼저 가셔서 거기에만 계신 게 아니잖아요. 지금 내 삶, 지금 내 일상, 오늘 내 하루에도 하나님은 함께 하시잖아요. 그때만 의미 있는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은 오늘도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오늘 내 삶도 의미가 있고 오늘 내 삶에도 은혜가 있고 그때만 의미 있는 때가 아니라 지금 이때도 모든 때가 다 의미 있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이랑 같이 보내는 거예요. 한 커플이요, 마라톤 대회를 나갔어요. 남자친구가 등에다가 정해인 사진을 붙여놓고 여자친구 앞에서 뛰었대요. 여자친구는 자기 앞에 있는 정해인을 보면서 순간순간 은혜와 위로를 받으며 <laughs> 뛰었을 뿐인데 완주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내일 일을 언제 이루어지지 내 목표를 바라보다 보면 금방 지쳐요. 결승선만 바라봤다면 금방 지쳤겠죠. 오늘 하루하루를 하나님과 같이 보내면, 오늘 하루하루를 하나님과 함께 보내면 잘 기다릴 수가 있는 거예요. 기다리지 마세요. 그 기다림의 시간을 은혜로 채우세요. 오늘의 온통을 하나님의 은혜로 채우다 보면 그 두려움이 찾아올 틈이 없어요. 그 두려움이 느껴질 틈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하루를 기다리는 시간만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보내는 시간으로 보내야만 합니다. 다니엘이요, 하나님을 섬기다가 사자굴에 던져집니다. 다리오 왕이 나 말고 다른 신 섬기면 내가 사자굴에 던지겠다고 말하거든요. 근데 이 사실을 누가 제일 먼저 알았을 거냐면 다니엘이에요. 왜냐하면 그래서 다니엘은 왕 다음으로 높은 총리였거든요. 제일 먼저 알았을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 섬기는 일을 멈췄을까요? 집에 가서 뭐 했냐면 전에 하던 대로 하루에 3번씩 기도했대요. 전에 하던 대로. 반복을 멈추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던져졌어요. 사자굴에 들어갔어요. 무의미해 보이지 않아요? 그 반복되는 믿음으로 변화가 없었어요. 그러면 다니엘이 죽었을까요? 살았어요. 다리오 왕이 이렇게 말해요. 네가 항상 섬기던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실 것이다. 그냥 섬기던 하나님이 아니라 항상 섬기던 하나님, 반복적으로 믿고 반복적으로 순종하고 반복적으로 기도했던 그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실 거야.
다니엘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이미 천사를 보내셔서 사자의 입을 봉하시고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이미 하셨다는 거예요. 언제요? 반복적으로 아무 변화가 없는데도 계속해서 기도하고 쉼없이 하나님을 섬기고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었을 그때 이미 하나님이 다 계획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눈에는 아무 일도 보이지 않고 아무 변화도 없는 것 같지만 우리가 반복해서 드리는 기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기다리면서 하나님을 믿었던 그 고백들, 헌신들, 순종들, 하나님은 다 잊지 않고 모으고 계세요. 모아두셨다가 그 믿음을 모으셨다가 가장 좋은 때에 미리 가보셔서 길을 찾으시고 방법을 찾으셔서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미 그러시기로 작정하셨어요. 언제? 우리가 아무 변화 없는데도 나아만처럼 끝까지 7번 몸을 담그는 그 믿음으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을 포기하지 않을 때 하나님이 이미 방법을 찾으신다는 겁니다. 맹인들이 예수님께 고쳐달라고 그래요. 근데 예수님은 잠깐 멈추세요. 바로 고쳐주지 않으세요. 잠깐 멈추시고 뭐 하시냐면 믿음을 물어보십니다. 고쳐줄 줄 믿느냐? 믿습니다. 믿음대로 될지라. 귀신 들린 아이의 아버지가 아이를 데려옵니다. 그때 예수님이 바로 고쳐주지 않으세요. 잠깐 멈추세요. 멈추시고 뭐 하시냐면 믿음을 물어보십니다. 너에게 믿음이 있느냐? 믿습니다. 잠깐 하나님이 멈추실 때가 있어요. 우연처럼 어려움이 나를 찾아와서 잠깐 멈춰야 될 때가 있어요. 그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물어보십니다. 너에게 믿음이 있느냐? 계속해서 나를 섬기고 계속해서 기도할 수 있고 나와 같이 살 수 있는 너의 그 믿음이 있느냐? 하나님 믿습니다. 잠깐 멈추실 때는 완전하게 주신다는 거예요. 그때 우리가 여전히 변함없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하나님 나에게 믿음이 있습니다. 기다림의 믿음이 있습니다. 끝까지 기다리겠습니다. 끝까지 하나님과 같이 살겠습니다. 라고 고백하면 하나님이 능력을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에요. 하나님 행하시는 일은 모두 다 완전합니다. 그러면 그 완전하신 일이 어디에 드러나요? 내 삶에 드러나잖아요. 그러면 내 삶을 보세요. 완전한가요? 내 삶에 일어나는 일을 보세요. 완전해요? 완전하지 않죠. 완전하면 늘 성공해야 되잖아요. 늘 완전하면 늘 우상향으로 성장해야 되잖아요. 완전하면 실패하지 않아야 되잖아요. 완전하면 뭐 시험 보는 대로 다 합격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완전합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결과값이 내 삶입니다 라고 고백은 하지만 별로 완전해 보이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이때 우리는 내 탓을 해요. 내가 잘못해서 그런가? 내가 뭐가 죄가 있나? 아니면 하나님을 원망해요. 하나님이 완전하지 않으신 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근데 둘 다 아니에요.
하나님의 완전함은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어요. 완전하신 일, 그리고 완전하신 때. 완전하신 일은 완전하신 때에 이루어져요. 우리의 삶이 아직 완전하다고 하나님이 완전하신 분이다라고 고백은 하지만 완전하지 않은 것 같은 이유는 완전하신 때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때가 될 때까지 완전해 보이지 않는 것 같은 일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는 뭘 해야 될까요? 믿음 갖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완전한 믿음, 기다리는 거예요. 7번이면 7번, 그 완전한 때가 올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4번이면 4번, 40일이면 40일, 40년이면 40년, 모든 때를 다 기다리는 거예요. 기다리는 시간으로 보내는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시간으로. 그러면 그 완전한 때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나아만은요, 나병이 고쳐지는 것에서 그 은혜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나아만의 직업이 뭐라고요? 군인, 장군, 장관. 얼마나 수많은 전투와 전쟁을 경험했을까요? 그러면 그의 원래 나병에 걸리기 전 피부는 어땠을까요? 수많은 흉터와 상처로 가득했겠죠. 그가 바랬던 회복은 그때의 살로 돌아가는 거였어요. 근데 성경을 보니까 어린아이의 살처럼 변했더라 라고 나옵니다. 그가 이루고 싶었던 필연은요, 상처와 흉터가 많았던 예전의 그 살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루려고 하는, 나아만을 통해서 이루려고 했던 그 계획과 필연은요, 어린아이의 살처럼 변하는 더 좋은 필연이었어요. 내 계획보다, 내가 세웠던 필연보다 더 좋은 계획을 나아만은 기다림의 믿음을 통해서 성취했던 거예요. 볼펜 잉크를 언제 다 쓸지는 모르지만 언젠간 다 쓰게 된다는 것은 필연이에요. 비행기를 날리면 어디로 날아갈지 모르지만 결국은 땅에 떨어진다는 것은 필연입니다. 나아만에게 찾아온 그 나병은 우연이지만 그 나병을 고쳐주신다라는 것은 필연이에요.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움이라는 우연이 찾아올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 어려움을 하나님이 극복하게 하시고 이기게 하신다는 것은 필연입니다. 우리에게 난관이 찾아와요. 그런데 난관이 있지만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이끄셔서 그 난관을 통해서도 선한 계획을 이뤄주신다는 것은 필연이에요. 삶은 우연일까요? 필연일까요? 답은 이겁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우연히 찾아왔을 때 우리가 연약한 믿음으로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원망하면서 살아간다면 우리는 계속해서 그 우연처럼 찾아오는 일들에 늘 지고 우리의 필연들, 우리의 계획들은 그 우연에 휩쓸려서 살아갈 수밖에 없겠지만 그 우연과도 같은 일 가운데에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잘 기다린다면 하나님이 이루고자 하는 계획과 그 필연들이 내 삶에 이루어지는, 내 운명이 되고 내 사명이 되고 내 필연이 되는 일로 이루어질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잘 기다리세요.
잘 기다리는 법은 안 기다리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에게 주실 은혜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함께 살면서 그 은혜를 누리다가 하나님이 정하신 완전한 때에 하나님이 정하신 그 완전한 계획을 필연으로 만드시는 우리가 되기를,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